테슬라 소식입니다.
이십육조 순매수 역대 최고. 중심엔 테슬라 열풍.
이십 일 한국예탁결제원에 따르면 올 들어 지난 십육 일까지 개인 투자자들은 해외 주식을 이백십육억 칠천팔백만 달러 순매수했다. 이는 지난해보다 십구억 달러 이상 늘어난 규모다. 사 년 전인 이천십칠 년과 비교하면 열다섯 배 가까운 수준까지 불어난 것이다. 서학개미들의 투자는 동학개미와 비교해서도 적지 않은 규모다. 서학개미 순매수 금액은 올해 개인들의 코스닥 주식 순매수 금액의 두 배가 넘고 코스피 주식 순매수 금액의 삼십칠 점 팔 퍼센트에 해당한다. 올 들어 국내 투자자의 해외 주식 투자는 크게 늘었다. 매수액과 매도액을 합친 거래 금액은 삼천팔백이억 삼천구백만 달러로 지난해의 거의 두 배 수준까지 늘었다. 지난해 서학개미 열풍이 시작되면서 거래 대금이 이천십구 년에 다섯 배 가까운 수준까지 뛰어올랐는데 올해도 급증세를 이어간 것이다. 개인 투자자의 해외 주식 계좌 수도 크게 늘었다. 지난 시월 말 기준 삼백팔십육만 팔천 개로 지난해 말의 두 배 수준까지 늘었다. 십 대 이하와 사십에서 육십 대 해외 주식 계좌가 작년 말 대비 두 배 넘는 수준까지 늘어났다. 작년 한 해 동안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 주가가 팔십삼 점 육칠 달러에서 칠백오 점 육칠 달러로 칠백사십삼 점 사 퍼센트 뛰면서 서학개미 투자 증가의 기폭제가 됐다. 특히 최근 국내 증시에서 주가가 제자리 걸음을 하는 횡보장이 이어지면서 해외 증시로 눈을 돌리는 개인 투자자들이 늘어났다. 개인 투자자들은 지난달부터 지난 십육 일까지 코스피 시장에서 오조 팔천팔백억 원을 순매도했다. 반면 같은 기간 해외 증시에서는 사십팔억 사천백만 달러를 순매수했다. 올해도 서학개미 열풍의 중심에는 테슬라가 있었다. 올 들어 서학개미들은 테슬라 주식을 이십오억 팔천사백만 달러 순매수했다. 개인 투자자의 국내 증시 순매수 상위 종목과 비교해도 삼성전자 보통주, 삼성전자 우선주, 현대모비스에 이어 사 위에 해당하는 규모다. 서학개미들이 올해 무조건적으로 테슬라 주식을 사들이기만 한 것은 아니다. 서학개미들은 테슬라 주가에 민감하게 반응했다. 테슬라 주가는 지난 일월 팔백팔십삼 점 영구 달러까지 오르며 천슬라에 대한 기대감을 키웠지만 지난 삼월과 오에서 유월에는 오백 달러대로 추락하며 투자자들을 불안하게 만들었다. 주가 하락의 여파로 테슬라는 지난 오월에는 아마존에 밀려 서학개미들의 월간 순매수 이 위로 떨어졌다. 급기야 칠월에는 서학개미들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후 십구 개월 만에 테슬라 주식 순매도로 돌아섰고 지난 칠에서 시월 사 개월에 걸쳐 테슬라 주식을 육억 천구백만 달러 순매도했다. 그러다 지난 시월에 테슬라 주가가 천 달러를 처음으로 돌파하자 서학개미들은 다시 테슬라 주식을 사들이기 시작했다. 테슬라는 지난달과 이달에 서학개미 순매수 일 위에 올랐다.
지난 십일월 사일 천이백이십구 점 구일 달러까지 올랐던 테슬라는 최근에는 팔백구십구 점 구사 달러까지 하락한 상태다. 테슬라 외에도 올 들어 서학개미가 많이 순매수한 종목들은 대부분 기술주들이었다.
애플 소식입니다.
사나노 기반 엠 투 프로세서 내년 하반기 출시 전망.
애플이 차세대 엠 투 프로세서를 내년 하반기 내놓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다. 이십 일 중국 경제매체 공상십오는 중국 내외 공급망 정보를 인용, 애플의 차세대 칩셋인 엠 투 프로세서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출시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다. 엠 투 프로세서는 대만 티에스엠씨 사 나노 공정 기반으로 제작되며 대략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 주기로 애플 M 시리즈 칩셋을 업그레이드한다는 계획이다. 애플은 엠 투 프로세서 설계를 모두 마치고 양산 준비 과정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다. 엠 투 프로세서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지만 엠 투 프로와 엠 투 맥스 프로세서 출시는 이천이십삼 년으로 넘어갈 것으로 보인다. 애플은 맥미니와 맥북 에어에 적용한 첫 번째 엠 원 프로세서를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출시한 바 있다. 이어 십일 개월 후인 올해 시월 애플은 엠 원 프로세서를 한층 개선한 엠 원 프로와 엠 원 맥스 칩셋을 공개했다. 엠 투 시리즈도 엠 원 시리즈와 같은 범용 제품인 엠 투 프로세서와 고성능 프로세서인 엠 투 프로, 엠 투 맥스로 나눠질 전망이다. 맥북 에어와 맥미니, 아이맥 같은 보급형 제품에는 엠 투 프로세서가 들어가며 맥북 프로와 아이맥 프로 등 고급형 제품에는 엠 투 프로 맥스가 탑재된다. 다만 아직 구체적인 제품 사양은 알려지지 않았다. 애플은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맥 시리즈 전 제품을 인텔 기반에서 자체 설계한 애플 실리콘 기반으로 모두 전환하겠다고 밝힌 바 있다. 때문에 아직 애플 실리콘이 적용되지 않은 데스크톱 맥인 아이맥 이십칠 인치와 맥 프로까지 엠 원 프로 맥스 혹은 엠 투 프로세서가 탑재될 예정이다. 한편 공상십오는 애플이 내년 구월경 공개할 새로운 아이폰 십사 시리즈에는 티에스엠씨의 사 나노 공정 기반으로 제작된 육 코어 듀얼 에이 십육 바이오닉 프로세서를 채택할 가능성도 있다고 전망했다. 아이폰 십사 시리즈는 파이브지 듀얼 밴드와 차세대 엘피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와이파이 식스이를 지원할 것으로 보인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빅테크 주가 더 오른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해외 주식 투자 붐은 여전했다. 연초 이후 박스권에 갇힌 한국 증시와 달리 미국 증시는 연일 상승세를 보인 영향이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해외 주식 열풍은 계속될 것으로 전망된다.
증권사 리서치센터장들은 이천이십이 년 해외 주식 투자 성공 키워드로 선별과 기다림을 제시했다. 김학균 신영증권 리서치센터장은 내년 글로벌 증시는 추세적 움직임보다 변동성이 큰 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며 장기 투자자라면 시세를 쫓아다니기보다 여유 자금으로 저평가된 종목을 매수한 후 시간을 사는 게 유효할 것이라고 말했다. 정용택 아이비케이 투자증권 리서치본부장은 미국 등 주요국의 이천이십이 년 경제성장률은 경기부양 정책에 힘입어 팬데믹 이전보다 높은 수준을 보일 것이라며 공격적이고 장기적인 투자자라면 정책 수혜가 집중되는 이차 전지 및 미래차 플랫폼 및 메타버스, 차세대 에너지 및 친환경 관련 주식 등을 분할 매수하는 전략이 유리해 보인다고 말했다. 리서치 센터장들은 또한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 등의 빅테크를 해외 유망 종목으로 꼽았다. 마이크로소프트는 클라우드를 중심으로 전 사업 부문에서 매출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다. 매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와 가이던스 상향을 통해 지속적 성장성을 보여주는 기업으로 평가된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를 계기로 재택근무 수요가 증가하면서 기업의 클라우드 서비스 도입이 가속화한 데 따른 대표 수혜주로 분류된다. 서철수 미래에셋증권 리서치센터장은 마이크로소프트는 강력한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기업용 소프트웨어 시장에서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다며 클라우드 시장에서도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는 데다 게임 시장에서의 성장이 기대되는 등 단기 모멘텀 측면에서도 긍정적이라고 말했다. 정용택 아이비케이 투자증권 리서치본부장은 마이크로소프트의 비투비 중심의 비즈니스 모델은 경기 둔화와 원자재 가격 상승 등의 악재를 비켜가는 차별적 프리미엄으로 평가받고 있다고 말했다. 게임용 그래픽 처리 장치 전문 기업을 넘어 메타버스, 에이아이 솔루션 기업으로 변신을 시도하고 있는 엔비디아도 우량주로 분류됐다. 엔비디아는 데이터 센터 등 산업 전반에 걸쳐 고성능 반도체의 수요가 증가하면서 실적 호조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된다. 고성능 그래픽 수요가 증가하는 가운데 업무용 메타버스 협업 플랫폼인 옴니버스 등 소프트웨어 부분에 대한 가치도 재평가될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다. 노근창 현대차증권 리서치센터장은 엔비디아는 독보적 시장 점유율에 더해 최근 공급망 투자를 바탕으로 부품 부족 우려를 일부 완화했다며 향후 에이아이 workload 소프트웨어 부문의 성장을 통해 모멘텀이 부각되면 valuation의 재평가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고태봉 하이투자증권 리서치본부장은 엔비디아는 자율주행차와 에이아이 신성장 산업 부문에서 가장 앞서 있는 반도체 기업이라며 향후 주가가 조정을 겪더라도 점차 저점을 높여가는 움직임을 보일 것으로 예측된다고 말했다.
아마존 소식입니다.
중정부 비위 맞추려 시진핑 책 별점 리뷰 삭제.
아마존이 중국 정부의 비위에 맞추기 위해 아마존의 중국 사이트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관련 책의 리뷰와 별점 등을 삭제한 것으로 확인됐다. 주요 외신에 따르면 아마존 중국 홈페이지에서는 중국의 통치책의 리뷰를 확인할 수 없다. 중국의 통치는 시 주석의 연설과 글을 모은 세 권짜리 책이다. 일 부가 이천십사 년에 발간됐고 이 부와 삼 부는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 년에 각각 발간됐다. 아마존닷컴 홈페이지에는 해당 책의 리뷰와 별점 등을 확인할 수 있지만 아마존 중국 사이트에서는 별점과 리뷰 등을 확인할 수 없다. 외신은 아마존이 이미 이 년 전에 중국 사이트에서 해당 서적의 리뷰를 삭제했다고 보도했다. 중국 정부가 아마존의 리뷰와 별점 삭제를 요구했고 아마존이 중국 정부 요구를 수용한 것으로 확인됐다. 세계 최대 시장인 중국의 신경을 거스르지 않기 위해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 아마존이 자존심을 굽힌 셈이다. 아마존 대변인은 아마존은 사업을 하는 모든 곳의 법과 규정을 준수한다며 중국도 예외는 아니다라는 입장을 밝혔다. 중국은 애플도 굴복시킬 만큼 막강한 영향력을 과시하고 있다. 한 조사에 따르면 애플이 중국 정부의 요구를 들어주는 비율이 이천십사 년 육십오 퍼센트에서 이천십구 년 구십칠 퍼센트로 오른 것으로 확인됐다. 최근에는 애플이 중국 정부의 요구를 거의 모두 들어주고 있는 셈이다. 반면 야후, 마이크로소프트, 링크드인 등은 중국에서 사업하기가 어렵다며 올해 중국 시장 철수를 결정했다.
보잉 소식입니다.
직원 코로나 백신 의무화 중단.
미국 항공기 제조사 보잉이 직원들에 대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 접종 의무화 조치를 중단했다. 십칠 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보잉은 이날 회사 내부 공지를 통해 이런 방침을 밝혔다. 보잉 대변인은 이번 조치가 연방정부와 거래하는 계약업체 직원에 내려진 백신 의무화 행정명령을 법원이 일시적으로 중단한 데 따른 것이라고 설명했다. 조 바이든 행정부는 지난 구월 행정명령을 발효해 연방정부 공무원, 연방정부와 거래 중인 민간업체 직원에 대해 십이월 팔일까지 백신 접종을 받도록 했고 지난달 마감 기한을 내년 일월 사일로 연기했다. 군용기를 제작하는 보잉은 미 국방부와 거래하는 기업으로 행정명령 적용 대상이다. 이에 따라 지난 시월 보잉은 미국 내 직원 십이만여 명을 대상으로 백신 접종을 의무화한다는 방침을 밝혔다.
당시 보잉은 종교적 신념이나 의학적 사유에 따라 접종을 거부하는 경우를 인정하면서 이 경우 음성 진단서를 수시로 제출하도록 했다. 그런데 조지아주 남부 연방지방법원이 이달 칠 일 행정명령의 법적 근거가 명확하지 않다며 효력을 전국적으로 일시 중단시키자 보잉 등 기업의 의무화 조치를 중단할 재량이 생겼다. 로이터는 최근 몇 주간 종교적, 의료적 사유로 의무화 조치에서 면제해달라고 요청하는 직원이 일만 일천 명이 넘은 것도 이런 결정의 배경 중 하나라고 분석했다. 이는 미국 내 보잉 인력의 구 퍼센트로 경영진의 사전 예상치를 상회하는 수준인 것으로 전해졌다. 이 중 대부분이 종교적 사유로 면제를 신청하는 까닭에 의무화 조치를 위해 사측이 직원의 종교적 신념을 검증해도 되는지 윤리적 논쟁도 일고 있다. 내부 공지에 따르면 현재 보잉의 미국 내 직원 중 구십이 퍼센트가 백신 접종을 마쳤거나 종교 의료적 사유로 접종 면제를 인정받았다. 보잉에 앞서 암트랙, 제너럴 일렉트릭, 유니온 퍼시픽, 비엔에스에프 레일웨이 등이 직원들에 대한 백신 의무화 조치를 취소했다.